우리에게 얼마나 이런 유혹이 많이 찾아옵니까? 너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좀 잘 돼야 되지 않냐? 좀 취업도 잘 되고 좀 승승장구하고 사업도 잘 되고 건강해지고. 그런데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됨에 대한 증거입니까? 이것 때문에 얼마나 하나님에 대한 섭섭증이 많이 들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갈등을 하고 정말 하나님 계신 거야 안 계신 거야? 나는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이런 얼마나 많은 신앙의 위기들을 오늘날 우리 현대 교인들이 많이 겪고 있습니까? 그것이 진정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는 그게 증표가 아닌데도 사단은 자꾸 이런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기적과 성취와 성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명하라고 요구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우리 기독교가 미신처럼 변해갑니다. 눈에 보이는 기적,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성공, 이걸 통해서 자꾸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의 실력을 드러내려고 하는데 그게 사탄의 시험입니다. 이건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얼마든지 해내는 일이에요. 그러나 원수를 사랑하고 원수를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정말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굶주림 속에서 양심을 지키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용서하고 기도하는 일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의 신앙이 이런 말씀에 순종하는 정말 예수님의 온유와 겸손, 자기 부인, 사랑, 섬김, 희생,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됨을 증명하는 참신앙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